瑞幸在咖啡连锁市场所创造的第二大价值在于，基于数字化运营实现了良好的复制能力。瑞幸在咖啡连锁市场所创造的第二大价值在于，基于数字化运营实现了良好的复制能力。
네, 오늘의 문장입니다. 瑞幸在咖啡连锁市场所创造的呃第二大价值在于，基于数字化运营实现了良好的复制能力。 네, 문장이 좀 길어서 어, 실수할 줄 알았는데 실수를 안 했네요. <laughs> 네, 그 어, 瑞幸이라는 그 카, 그, 그, 그 카, 카페가, 카페, 카페가, <laughs> 네, 한국말을 실수하네요. 네, 카페가 在 어디 어디에서 咖啡连锁市场 커피의 그 체인점 시장에서 커피의 커피 체인점 시장에서 이 连锁는 이제 그 체인인 거죠. 이 연결돼 있는 거니까 체인이고 또 체인하고 비슷한 게 이제 加盟 있죠. 가맹점, 加盟. 이게 체인하고 가맹의 차이가 있었는데 정확하게 그 뭔지는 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하여튼 그 连锁가 있고 连锁는 체인 그리고 가맹점은 이제 加盟이죠. 加盟店. 그리고 이제 그럼 직영점은 뭐라 그러냐? 직영점은 直营店,直营店이라고 합니다. 直营店. 그래서 그 카페, 아, 그 카페 체인 시장에서 카, 카페 체인점 시장에서 所创造的第二大价值. 그래서 所는 이제 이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는데 느낌이 있는 단어예요. <laughs> 네, 그래서 创造的 어, 창조한 어, 第二大价值 두 번째로 큰 가치는 在于 어디 어디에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所는 그 의미는 없지만 느낌이 있는 단어라는 게 그래서 얘네들이 그 시장에서 어, 창조한 두 번째 가치. 근데 아, 所가 들어가면 약간 아, 뭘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所创造,所创创造的第二大价值. 어, 네, 이거를 말로는 잘 표현을 못 하겠네요. 근데 보통 이제 所를 넣으면 약간 더 그걸 강조가 됩니다. 강조가 되고 그 가치가 좀 더 부각이 되는 거죠. 약간 더 부각이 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냥 创造的第二大价值 하면은 그냥 어, 두 번째 가치는 뭡니다. 근데 所创造的 이러면은 약간은 더 그 가치가 더 핵 중요한 가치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화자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네, 그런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네, 그거는 그 그래서 두 번째 가치가 어디에 있냐면요. 어, 어, 基于数字化运营. 그래서 基于는 뭐뭐에 기초한, 뭐뭐에 기초한 거죠.
数字化는 이제 이게 数字化가 디지털화, 한국에서는 디지털화라 그러잖아요. 이걸 이제 중국어에서는 수, 数字化라고 합니다. 数字化, 숫자로, 숫자화한 거잖아요. 공일공일공일 해서. 그래서 数字化运营, 그래서运营의 운영, 그러니까 이 数字化运营이라는 건 디지털 경영인 거죠. 데이터를 분석으로 한 그런 경영을 하는 걸 이제 数字化运营라고 하는데, 그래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그런, 어, 경영을, 디지털 경영을 기초로 해서 实现了良好的复制能力, 그래서 실현했습니다. 뭐를 실현했냐면 良好,良好, 양호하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양호하다 그러면 그냥 보통 좀 괜찮은, 보통에서 좀 괜찮은 정도잖아요. 수, 한국, 옛날에 그런 통지표도 수미양가에서 양은 사실 중간이죠. 수우미양가. 어? 수미양이면 안 좋은 거네요. <laughs> 네. 수우미양가. <laughs> 그러네요. 근데 하여튼 양호라, 양호하다 그러면 한국에서는 그냥 뭐 so so인데, 근데 중국에서는 良好 하면은 이게 아주 좋은 겁니다. 이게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왜냐면 良이라는 게 좋다라는 의미가 있고 好도 좋은 게 있어서 좋은 게 두 번 겹쳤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良好 아주 좋은, 어, 复制能力 복제할 수 있는, 복제, 카피할 수 있는 그 카피, paste 뭐라 그러냐, 붙여넣기 뭐라 그러냐, 粘贴,粘贴라고 하죠. 그래서, 어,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이제 copy and paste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粘贴,粘贴过来, 뭐 여기서 어디서 이거 복사, 그거 뭐 붙여 넣으세요 하면은 粘贴过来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复制能力 그런 굉장히 좋은 그런 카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그런 능력을 만들어냈습니다.
瑞幸在咖啡连锁市场所创造的第二大价值在于，基于数字化运营，实现了良好的复制能力。瑞幸在咖啡连锁市场所创造的第二大价值在于，基于数字化运营，实现了良好的复制能力。